예, 전기기능사 실기 과제에서 단자대 TV 1번 쪽에 간혹 치수 실수하시는데요. 거기에 대한 안내 드리겠습니다. 예, 그럼 치수가 보면은 이렇게 돼 보면은요. 예, 치수 보면은 제일 위에서부터 500, 500 이렇게 되시면, 예, 이렇게 되면, 자, 쭉 올려보면요. 여기 저 단자대 밑단까지가 500입니다. 요거 저 간혹 저기 실수하시는 분이 있어요. 여기까지 500 치수요. 그 다음에 50mm 케이블 뽑기시고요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예, 그리고 아래쪽에 내려오면은 중간에 새들 꼭 박으시고, 아래쪽에 내려오면 여기서 예, 우리 저한테 공부하신 분들은 가운데 이렇게 예쁘게 됐고요. 이게 실제로는 케이블이 700mm가 나옵니다. 그러면 어디까지 가느냐면 케이블이 쭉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옵니다. 여기 끝까지. 여기 끝까지요. 여기까지 케이블이 나옵니다. 그래서 케이블이 길다 보니까 간혹 중간에 이 부분을 이렇게 말아서 하는 부분이 있어요. 말면은 실격 처리됩니다. 말지 마시고 쭉 내려오시면 요 부분에서 요 길이가 아마 한 몇 밀리죠? 50mm쯤?
50mm입니다.
예, 여기서 50mm 정도 전선을 내려가지고 끝에 부분 가스 접속시키면 됩니다. 이렇게요. 예. 그래서 치수 꼭 주의해 주세요. 이상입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